최근 들어서 학생 수가 줄어드니까 교육 예산을 줄여야 한다, 심지어 교사도 줄여야 한다 하는 주장이 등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대단히 단편적인 생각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인구가 줄어든다면 그 국가의 재정 지출을 줄여야 합니까? 그리고 국군의 정예화를 위해서 병력 수가 줄어든다고 국방 예산을 줄이자고 누가 주장을 하겠습니까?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학생 수가 줄어드니까 교육 예산 줄여야 한다는 것은 잘못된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고교 학점제를 하면 교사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1교실 2교사제에 대한 검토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까 보건교사 얘기가 나왔지만 보건교사의 배치율은 그나마 80% 정도 되는데 비해서 사서교사 배치율은 30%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런 비교과 교사들을 충원하는 문제, 그리고 교육 공무직들의 처우가 아직 대단히 미흡합니다. 교육 공무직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도 더 많은 교육 예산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미래지향적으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에 대한 미래교육의 상을 설정하고 교육 예산을 어떻게 편성할 것인가 하는 새로운 문법과 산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야 교육위원들이 다 한 뜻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교육위가 힘을 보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